안녕하세요. 국내농구, 남자농구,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원주디비 대 전주 케이씨씨. 원주디비 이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엘지 상대로 칠십칠 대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칠십육 대 육십팔 승리를 기록했다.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구 승 이십삼 패 성적. 창원엘지 상대로는 허웅이 일곱 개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며 분전했지만 레나드 프리먼이 연습 도중 종아리 부상을 당하면서 열한 경기 연속 결장했고 코로나 이슈가 발생한 조니 오브라이언트까지 추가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후반전 체력적인 문제점이 노출되자 상대에게 삼 점 슛과 속공에 의한 손쉬운 실점을 연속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빼앗겼던 상황. 또한 상대보다 열 개가 더 많았던 턴오버 때문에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 케이씨씨 이날 경기에서 정창영과 송교창이 부상으로 코트를 빠져나갔다. 송교창의 경우 후반부터 코트에 복귀했지만 부상 당시 상당한 고통을 호소할 정도로 위험한 순간이었다. 전주 케이씨씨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삼 대 팔십칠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칠십삼 대 육십팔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십육 승 이십육 패 성적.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사 일 동안 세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전주 케이씨씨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 라건아가 골밑 싸움에서 밀리면서 마이너스 아홉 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한 상황. 또한 경기 중 정창영과 송교창이 부상으로 이탈했고 송교창의 경우 후반부터 코트에 복귀했지만 정상적인 몸 상태는 아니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외국인 선수들에게 모두 문제가 발생한 원주디비를 상대로 라건아가 골밑을 장악할 것이다. 전주 케이씨씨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전주 케이씨씨는 원주디비 전력의 핵심이 되는 허웅을 쉬지 않고 괴롭힐 수 있는 백코트 분량을 보유하고 있다. 추천 배팅. 승패 전주 케이씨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전주 케이씨씨 승. 언오버 백육십일 점 오 오버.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